중재조정은 법원에 가는 것 혹은 판사님이 강제 퇴거 사건을 판결 내리는 것의 대안책입니다. 집주인과 세입자가 강제 퇴거 사건의 불이익을 피하게 합니다. 또한 강제 퇴거 사건은 불법 유치라고도 합니다. 중재조정은 분쟁을 하는 집주인과 세입자에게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법원 강제 퇴거 절차보다 더 신속하고 더 저렴한 보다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중재조정에서 양측은 분쟁을 해결하도록 특별히 훈련받은 사람이 중립적인 사람과 만납니다. 판사님이나 배심원이 판결을 내리는 대신 모두가 합의를 이루도록 협력합니다. 중재자는 당신에게 합의를 하도록 강요하지 않습니다. 당신께서 분쟁을 해결할지의 여부와 해결하는 방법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합의하지 않으면 판사님이나 배심원의 판결을 받으셔도 됩니다. 중재조정을 시도하여 잃을 것은 없으며 얻을 것이 많습니다. 당신이 집주인이든 세입자든 분쟁을 중재조정하는 것이 좋은 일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법원 재판보다 중재조정의 절차와 결과에 더 만족합니다. 강제 퇴거 재판은 변호사 없이 제대로 하기 힘듭니다. 당신이 법률을 알아야 하며 또한 증거 규정을 따르셔야 합니다. 중재조정에서 증거 규정과 기타 엄격한 법률 요건으로 제한되지는 않습니다. 중재조정에서 법률과 직접 관련이 없더라도 당신에게 매우 중요하고 또한 당신이 분쟁에 대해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등 다른 문제를 말하셔도 됩니다. 양측은 중재조정의 결과를 동의해야 하며 관련된 모든 당사자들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판사님의 판결보다 이러한 합의를 따르게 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집주인과 세입자가 서면상 합의서로 중재조정에서 강제 퇴거 사건을 합의하면 일반적으로 사건은 세입자의 신용보고서에 나오지 않게 되며 세입자가 이사를 나가거나 집주인에게 돈을 주겠다고 합의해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강제 퇴거는 세입자의 신용보고에 보고된다고 합의서에 분명히 나와야 합니다. 당신에게 중요한 것에 따라서 강제 퇴거 분쟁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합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다음과 같이 합의될 수 있습니다. 세입자가 건물에서 계속 살게 됩니다. 세입자는 합의된 날짜에 건물에서 나가게 되고 건물을 좋은 상태로 두고 가야 합니다. 세입자는 집주인에게 밀린 집세를 내야 합니다. 집주인이 건물 수리를 하게 됩니다. 세입자가 합의에 순응하면 세입자에게 불리한 판결문은 기입되지 않습니다. 강제 퇴거 사건은 세입자의 신용보고에 나오지 않게 됩니다.
분쟁 해결이 어려우면 언제든지 중재 조정을 하러 가십시오. 건물에 관한 문제로 상대 측에게 편지를 쓰고 있거나 또는 강제 퇴거 통보를 보내거나 이에 응답하고 있다면 상대 측에게 분쟁 중재를 요청하는 것을 고려해 보십시오. 어떤 중재 조정인들은 당신 대신 상대 측에 전화하여 중재 조정을 설명하고 분쟁을 조정하도록 권유합니다. 강제 퇴거 사건이 제출되는 전후에 분쟁을 조정하도록 상대 측에게 요청하십시오. 중재 조정 준비는 재판 준비와 거의 똑같습니다. 분쟁과 관련된 사실을 알아내고 정리하고 사건에 적용되는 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 측에게 도움이 되는 사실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재판하는 대신 혹은 재판하기 전에 중재조정으로 가시면 준비할 다른 몇 가지가 있습니다. 법원에 가셔야만 하면 어떻게 판사님이 사건을 판결하시는지에 대해 현실적이 되십시오. 가능하시면 어떻게 판사님이 판결하는가에 대해 조언을 해줄 변호사와 상의하십시오. 당신이나 상대방이 화가 났거나 상처받은 기분인지 생각해보고 왜 그런지 생각해보십시오. 당신과 상대방이 정말 이루고 싶은 것을 고려하십시오. 건물 안에 남게 되거나 건물에서 나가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이 당신이나 상대방에게 만족스러울지 여부를 생각해 보십시오. 양측이 재판, 연기, 또한 승소할 경우에 패소하거나 밀린 돈을 수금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양측이 동의할 만한 대안책을 마련해 두십시오. 중재조정에서 분쟁에 대한 당신의 입장을 분명히 제시해 주시고 상대방의 관점을 주의 깊게 들으십시오. 분쟁을 합의할 방법에 대한 제안을 해주십시오. 하지만 다른 의견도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십시오. 중재조정은 주고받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사람이 자기 관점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당신이 맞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문제를 더 잘 이해하고 분쟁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중재조정으로 분쟁 합의를 보면 중재조정인이 서면 합의서를 작성하도록 돕거나 하도록 권유합니다. 본 서류에서 모든 이들이 합의한 내용을 분명히 설명해야 합니다. 집주인이 강제 퇴거를 아직 접수하지 않았다면 누군가 합의한 내용을 따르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법원 사건은 접수되지 않거나 법원 명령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합의한 내용을 따르지 않으면 사건은 접수되고 법원이 합의를 집행할 수도 있습니다. 집주인이 법원에 강제 퇴거 사건을 이미 접수하지 않았다면 당신의 합의는 합의 조건이라는 법원 서류에 기록이 됩니다. 또는 누군가 합의를 위반할 때만 합의 조건을 접수하고 법원 명령이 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카운티에는 강제 퇴거가 접수되기 전후에 무료 혹은 저렴한 중재 조정인을 제공하는 비영리 분쟁 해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당신에게 가까운 프로그램을 찾도록 당신 지역의 중재 조정인 프로그램 명단에 대해 법원에 문의하십시오.
재판 전이나 재판 날에 법원에서 무료 혹은 저렴한 중재 조정인을 제공합니다. 다수의 지역사회에 개인 중재 조정인들이 있으며 옐로우 페이지, 신문, 인터넷 등에 자주 광고를 합니다. 개인 중재 조정인들의 배경 및 수수료는 상당히 차이가 있으므로 반드시 물어보십시오.